이공이공 세법 어떻게 바뀌지?
어떻게 바뀌지?
바뀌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부동산 전문가의 강의를 눈 앞에서 들을 수 있는 기회, 차이나는 클래스의 허영현입니다. 오늘은 김종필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종필 세무사입니다.
세무사님, 요즘 정말 바쁘시죠?
네, 너무 바쁩니다.
네, 작년 말에 갑자기 바뀐 부동산 세금 때문에 저희 팀장님만 해도 세금, 세금 하면서 종일 골머리를 앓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그럴 수 있죠. 그러기 위해서 제가 자이TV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나온 거고요. 주위의 경자년을 맞은 스페셜 특집 이천이십 부동산 세법 어떻게 바뀌지 편입니다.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이렇게 세 편으로 나눠서 제가 직접 상담했던 실제 사례들을 토대로 해서 천천히 설명을 갖다 드릴게요.
취득세는 말 그대로 집을 취득할 때 내는 세금이죠?
네, 맞습니다. 보통 우리가 부동산을 갖다 취득할 때 매매 잔금을 갖다 치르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본인 명의로 이제 등기를 갖다 하게 되죠. 이때 내는 세금이 취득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주택 가격이 육억 원 초과, 구억 원 이하의 주택을 갖다 구매할 때 기존 취득세가 이 퍼센트에서 세분화가 좀 됐습니다. 그 내용을 갖다 먼저 설명 갖다 드릴까요? 중간 정도를 갖다 뚝 잘라가지고요. 칠억 오천 원을 갖다가 기준으로 해서 좀 나눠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칠억 오천만 원은 종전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이 퍼센트가 적용이 되는 부분이고요. 근데 칠억 오천만 원보다 약간 모자라는 쪽으로 내려간다라고 하게 되면 취득세율이 종전보다 낮아져가지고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사이로 낮아지게 됩니다. 근데 칠억 오천만 원을 갖다 넘어갔다라고 하게 되면 오히려 작년보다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초과부터 삼 퍼센트까지 오히려 좀 늘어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과 비교를 갖다 한번 해볼까요? 취득가액을 육억 원 정도로 가정을 갖다 해보면 일 퍼센트 육백만 원 정도를 갖다 냈는데요. 주택의 가격이 육억 원에서 만 원만 높여져도 육억의 이 퍼센트인 천이백만 원 가량을 갖다 내야 했거든요.
아, 너무 잔인한데?
이천이십 년에, 예, 이천이십 년에는 그 부분이 조금 개선이 됐습니다. 취득가액 육억이 되었을 때 취득세는 일 퍼센트, 육백만 원으로 작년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육억 일만 원일 때 취득세는 약 일 점 공일 퍼센트 정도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육, 세금 액수로 계산하면 한 육백육만 원 정도가 되는 것이죠.
세무사님, 근데 이게 언제부터 시행되는 거죠? 갑자기 적용되는 거면 그 전에 칠억 오천만 원 이상의 가격주택을 계약해버린 사람들은 손해겠네요?
실제로 그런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다행인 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만약에 매매 계약을 하시고 올해 삼월 삼십일일까지 만약에 분양권이었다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까지요. 요때까지 잔금을 갖다 치르는 경우에 한해서 기존 세율인 이 퍼센트를 갖다가 적용을 갖다 해주는 유예 기간을 갖다가 줬습니다.
아, 그러면 근데 칠억 오천만 원 미만의 집을 계약한 사람은요?
칠억 오천만 원 미만들은 오히려 세율이 낮아지잖아요. 네. 좋아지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바로 이제 적용을 갖다가 해주는 겁니다.
아,
두 번째로 취득세의 가장 큰 변화가 생긴 부분입니다. 바로 일 세대 사 주택자에 관한 세율이 크게 상승한 건데요. 삼 주택 소유자가 네 번째 주택을 갖다 취득할 적에는 주택 가격과 상관없이 사 퍼센트의 취득세가 부과가 됩니다.
그럼 일 퍼센트라고 치면 거의 네 배나 뛰는 거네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천이십 년 개정된 취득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 세대 사 주택. 단어는 쉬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어려울 것 같은데요?
내 주택, 주택수를 갖다가 계산할 적에 주의할 점도 많습니다. 일단 먼저 네. 지분으로 주택을 갖다 소유한 경우도 있겠죠. 근데 원칙적으로는 지분으로 소유한 주택도 한 주택으로 각자 판단을 갖다 하게 됩니다.
지분이라고 하면 명의를 말하는 거죠?
그렇죠?
제가 지금 아내랑 공동 명의로 집을 가지고 있는데 아내와 제가 세대 분리를 하면 이 주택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렇게 하시면은 그거는 법적으로 불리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혼을 <laughs> 하신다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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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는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아닙니다.
그런 뜻은, 네.
예, 예. 동일 세대원으로 보는 경우 한 채로 보는 것이고요. 만약에 동일 세대원이 아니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각자 보는 것이죠.
아, 세무사님, 근데 주택으로 포함이 안 되는 애매한 그런 주택도 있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주택수 관련한 구독자의 큐 앤 에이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잠시만요. 네. 어머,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저는 서울에 사는 마흔 살 심강남이라고 해요. 이번에 경사한 일이 있어서 동시에 좀처럼 헷갈리는 일이 있어서 여쭤보려고요. 이번에 개포 프레지던스 자이 화재잖아요? 거기에 제가 당첨이 됐지 뭐예요. 그런데 저희 가족이 지금 주택수가 세 개라서요. 혹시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나요?
<laughs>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니요입니다. 분양권과 입주권은 주택이 아니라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요. 대신 입주권은 사용승인일, 보통 우리가 준공이라고 얘기하는 그 부분을 갖다 받았을 때 주택수로 들어오고요. 일반 분양권 같은 경우에는 사용승인 떨어진 다음에 입주잔금을 치르면 그때 이제 주택수에 포함을 갖다 하게 됩니다.
특이한 것이 양도세에서는 주거용 오피스텔을 갖다 주택수에 포함하지만 우리가 지금 취득세 따질 적에는 주거용 오피스텔을 주택수에서 제외된다라는 거 기억을 갖다 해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대신 임대 중, 임대 등록한 주택은 주택수에서 보통 뺀다고 알고 계시는데 요 취득세 따질 적에는 다시 포함하니까 이 부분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세무사님 말씀 들으니까 이제 취득세라는 놈에 대해서 조금은 그래도 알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바뀌는 취득세는 여기까지입니다. 간혹 취득세를 갖다 적게 내려고 명시되는 금액을 갖다가 낮추고 잔금을 갖다가 현금으로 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부분들은 걸리면 나중에 가산세를 갖다가 추가로 부담하셔야 되니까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편에서는 바뀌는 취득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두 번째 편에서는 집을 가지고 있을 때 내는 보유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